안녕하세요 여러분, Good 건강 Jangsoo입니다. 다사다난했던 이천이십오 년도 이제 저물어 갑니다. 그동안 응원과 함께해 주셔서 감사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새해에는 더욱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혹시 신약 하나가 세상에 나오기까지 얼마나 많은 시간과 노력이 필요한지 아시나요? 평균 십오 년 이상, 그리고 천문학적인 비용이 들다고 합니다. 하지만 오늘 저는 이 어려운 과정을 혁신적으로 바꾸고 있는 놀라운 기술, 바로 AI 신약 개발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영상 끝까지 몇 번씩 보시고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과거에는 수십만, 수백만 가지의 물질들을 일일이 실험실에서 테스트해야 했어요. 마치 넓은 바닷가에서 작은 진주를 찾는 것과 같았죠. 하지만 에이아이는 다릅니다. 방대한 의학 논문, 임상 데이터, 유전자 정보 등을 순식간에 분석해서 어떤 물질이 특정 질병에 가장 효과적인지 또 부작용은 적은지 예측해낼 수 있어요. 마치 최고의 탐험가를 옆에 둔 것과 같죠. 예를 들어 암 치료제 개발을 생각해보세요. 암세포는 너무나도 복잡하고 변화무쌍해서 딱 맞는 치료제를 찾기 어려웠죠. 에이아이는 이런 암세포의 특성을 빠르게 파악하고 최적의 약물 분자 구조를 직접 디자인까지 합니다. 기존 방식으로는 몇 년이 걸릴 작업을 단 몇 달 만에 해내는 것이죠. 이렇게 개발 기간이 단축되니 환자들은 더 빨리 새롭고 효과적인 치료법을 만나볼 수 있게 됩니다. 얼마나 고마운 일인가요? 단순히 후보 물질을 찾는 것을 넘어 에이아이는 임상시험 단계에서도 큰 도움을 줍니다. 어떤 환자들이 특정 약물에 더 잘 반응할지 예측하여 임상시험의 성공률을 높이고 시간과 비용을 절약하는 데 기여해요. 만약 에이아이가 없었다면 수많은 약물이 성공의 문턱에서 좌절했을 수도 있었겠죠. 덕분에 우리 의료 시스템은 훨씬 더 효율적이고 많은 생명을 살릴 수 있는 길을 찾게 되는 것입니다. AI 신약 개발은 단순한 기술 발전을 넘어 인류가 질병으로부터 더 자유로워질 수 있는 희망을 선물하고 있습니다. 알츠하이머병, 난치성 암, 희귀 질환 등 아직 정복하지 못한 수많은 질병과의 싸움에서 에이아이는 우리의 가장 든든한 아군이 되어줄 거예요. 머지않아 더 많은 분들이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누릴 수 있기를 기대해봅니다. Good 건강장수는 앞으로도 에이아이와 건강에 대한 유익하고 재미있는 이야기들을 계속해서 전해드릴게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지금 꾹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다음에 또 다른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